가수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녀 우리 다현 양이 고향사랑 기부제 우리 판넬을 함께 올려다 주시면 감사할까, 감사하겠습니다. 그렇죠.
키, 키도 엄청 컸어요.
네.
키가 작을 때 우리 홍보대사를 참 맞이했는데 점점 저보다 더 클, 더 클 것 같아요.
자, 우리 삼척시 고향사랑 기부제를 통해서 우리 일금 이백만 원이 전달이 됩니다. 트롯 요정 김다현 양과 그리고 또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삼척을 만들기 위해 많은 노력을 해주고 계시는 박상수 시장님께 큰 박수 한 번씩 보내주십시오. 하나 둘 셋 하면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하면 삼척이라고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아시겠죠? 힘차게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요거 한번 할까요? 우리 시장님. 다현 양은 왼손으로 이렇게 가능할, 네, 가능할까요? 왼손으로 하고 우리 시장님은 사랑해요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대한민국 국보급 가수 자 김다현이라고 하면 사랑해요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아시겠죠? 힘차게 외쳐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김다현, 사랑해 사랑해. 감사합니다. 자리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것처럼 우리 방금 우리 박상수 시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죠. 정말 누구나 찾을 수밖에 없는 삼척, 그리고 누구나 사랑할 수밖에 없는 삼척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 초대 가수 방금 여러분들께 또 보셨다시피 대한민국에서 정말 누구나 좋아하고 그리고 이 정도 가창력이 가능하나 싶을 정도로 여러분들이 아낌없이 많은 성원을 보내주시는 가수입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 김다현 씨의 무대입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김다현입니다. 꽃처녀 왔어요. 꽃처녀가 꼭꼭꼭꼭꼭꼭 꽃처녀가 찾아왔어요. 꼭꼭꼭꼭꼭꼭 꽃처녀가 날아왔어요. 어머니 아버님께 인사드리옵니다. 이 노래 좋으시면 박수 세 번 짝짝짝 살랑살랑 살랑살랑 꽃처녀가 왔어요. 무지개 빛 옷을 입고 인사드리려고 왔어요. 팔랑팔랑 팔랑팔랑 꽃처녀가 왔어요. 엄마 아빠 보고 싶어 빨리 왔어요.
어머나 또 늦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아침부터 엄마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허둥지둥 돌아보니 내 방에 고래 한 마리 까만 눈이 너무나 귀여워서 칭찬을 해주더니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하라 차차차. 고래 고래 나도 춤을 춥니다. 어머나 또 까먹었네. 가슴이 콩닥콩닥. 벌써부터 아빠에게 혼날 생각에 심장이 두근두근. 내 방에 웬 고래야 허공을 헤엄치네. 커다란 그 덩치도 여전해 칭찬을 해주더니 따뜻한 소리 듣고 싶죠. 가끔은 부족하더라도 우리 모두 인정받고 싶어해요. 오늘의 나를 사랑의 취향 더 나은 내일을 살 수 있죠. 우리 모두 사랑받고 싶어해요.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고래가 춤을 춥니다. 칭찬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하라 차차차. 고래 고래 나도 춤을 춥니다. 칭찬하라 차차차.
<laughs> 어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정식으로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가수 김다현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삼척 동구리 동굴축제 이름이 굉장히 귀여운데요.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무려 어, 오억 삼천만 년 전 또 자연이 만들어낸 또 신비로운 동굴이 많이 있는 삼척인데요. 우리 삼척 동구리 동굴축제 대박나라고 함성 한번 보내볼까요? 함성! 자, 한 번 더 여러분들의 함성 소리를 듣고 많은 분들이 동굴 구경하러 오실 수 있게 힘차게 박수와 함성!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예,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요, 다음 곡으로 어, 제 곡 중에 이젠 알겠더이다 라는 곡이 있습니다. 그 곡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스피커 소리 좀 더 올려주세요. 울면서 이 세상에 태어났으니 녹록지 않은 삶일 것이다. 내가 떠나고 나면 너는 어찌 살 테냐. 기댈 곳이 없을 터인데 돌아보지 마려라. 앞만 보고 가거라. 어제보다 내일이 소중하다. 살다 살다 보면 삶의 무게가 짐이 되어 힘들겠지만 그래서 인생을 고해라고 않더냐. 견디며 살아야 한다. 힘들고 아픈 인생, 그래서 울며 태어났단다. 살다 살다 보면 삶이라는 그 짐이 너에게 너무 힘들겠지만, 그래서 인생을 고해라고 않더냐. 견디며 살아야 한다. 힘들고 아픈 인생, 그래서 울며 태어났단다. 그래서 울며 태어났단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노래 좋은가요? 감사합니다. 어, 제 이젠 알겠더이다 라는 곡도 대박이 나야 되고, 또 삼척 동구리 동굴축제도 대박이 나야 하는데 모두 대박 나라고 손머리 위로 하트! 자, 그러면요, 이번에는 옆 사람을 보시면서 오늘 오신 분들 반갑다고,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라고 옆 사람 보시고 엄마 하트! 반대쪽도 보셔야 돼요. 반대쪽도 보시고 하트 한번 보내주세요. 하트! 좋습니다. 여러분, 저한테도 어, 앞으로 김다현 더욱더 성장해서 세계적인 가수 되라고 저한테도 하트 한번 날려주시겠어요?
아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우리 박상수 시장님과 또 우리 여기 오신 시민 여러분, 모든 팬 여러분들께 저도 하트 좀 날려드릴까요? 잘 받으세요. 하트뿅, 하트뿅, 뿅, 뿅, 뿅. 쏩니다. 내 사랑을 뿅, 뿅, 뿅. 사랑합니다. <laughs> 자, 그러면 이어서 다음 곡 바로 박수쳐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힘차게 박수 치시면서 함께 즐겨주세요. 박수 많이 쳐주세요. 박수쳐, 박수쳐, 박수쳐,
한 번 더.
박수쳐. 신나게 박수 쳐봐요. 오늘도 신나게 신나게 박수쳐. 엉덩이 흔들면서 신나게 박수쳐. 사분의 사박자로 사분의 이박자로 어, 탬버린 흔들면서 찰랑찰랑 찰랑찰랑 신나게 박수쳐. 더 크게 치는 사람 당신이 오늘 왕이야.
전가요?
예쁘게 웃는 사람 당신도 오늘 왕이야. 접니다. 빵빠레 울려보자. 정상을 향해 가보자. 저 하늘 끝까지 다 함께 소리쳐. Yeah! 흥흥흥 흔들어 흔들어. 짝짝짝 박수 쳐봐. 우리 모두 스트레스 다 팍팍 날려버리자. 너와 나 하나 되어 다 같이 노래 부르자. 우리의 목소리 저 하늘에 닿을 때까지. Yeah! 신나게 박수 쳐봐요. 더 크게 치는 사람 당신이 오늘 왕이야.
전가요?
예쁘게 웃는 사람 당신도 오늘 왕이야. 접니다. 빵빠레 울려보자. 정상을 향해 가보자. 저 하늘 끝까지 다 함께 소리쳐. Yeah! 흥흥흥 흔들어 흔들어. 짝짝짝 박수 쳐봐. 우리 모두 스트레스 팍팍 날려버리자.
너와 나 하나 되어 다 같이 노래 부르자. 우리의 목소리 저 하늘에 닿을 때까지. 다 같이 흥흥흥흥 흔들어 흔들어 짝짝짝 박수 쳐봐. 박수쳐. 우리 모두 스트레스 팍팍팍 날려버리자. 너와 나 하나 되어 다 같이 노래 부르자. 우리의 목소리 저 하늘에 닿을 때까지. 우리의 목소리 저 하늘에 닿을 때까지. 박수쳐. 감사합니다. 큰 소리로요. 앵콜. 아우, 감사합니다. 앵콜 외쳐주시는 거예요? 아, 여기 뒤에 있는 배경도 그렇고 풍경도 그렇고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노래를 안 부르고 갈 수는 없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 어, 삼척의 대표적인 동굴 세 개만 저희 함께 말해볼까요? 자, 우선은 첫 번째는요, 신선이 동굴이 너무 아름다워서 왔다 갔다 했다는 그 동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소리가 좀 작은데요? 한 번 더! 환선굴, 환선동굴 정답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는요, 음, 관음보살의 이름을 따서 만든 그 동굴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뭐라고요? <laughs> 몰라요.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앞에 힌트를 다 드렸어요. 관음보살이라고 했잖아요. 뭘까요? 관음동굴입니다. 아셨죠? <laughs> 자, 그러면 마지막은요. 어, 동굴 안에 호수도 있고 폭포도 있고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동굴의 여왕이라고 불리는 동굴입니다. 혹시 아시나요? 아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 이건 또 잘하시네요. 맞습니다. 대금굴이죠. 그렇게 해서 환선동굴, 관음동굴, 대금동굴이 또 굉장히 유명하니까 어, 지금 유튜브로도 보고 계신 분들 꼭 삼척에 오셔서 한번 들러서 구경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곡으로 메들리를 신나게 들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여기서 스트레스를 다 푸시고 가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저는 이 곡 들려드리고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피커 소리 좀 더 올려주세요.
빨간 모자를 눌렀음 난 항상 웃음 간직한 피에로. 파란 웃음 뒤에는 아무도 모르는 눈물. 초라한 날 보며 웃어도 난 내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모두들 검은 넥타이 아무 말도 못하는 걸. 사람들은 모두 춤을 추며 웃지만 나는 그런 웃음 싫어. 술 마시며 사랑 찾는 시간 속에 우리는 진실을 잊고 살잖아. 난 차라리 웃고 있는 피에로가 좋아. 난 차라리 슬퍼 많은 피에로가 좋아. 자, 여러분 이어서 발 돌려 함께 즐겨주세요. 달빛 반짝이는 저 하늘 아래 도시의 가로등 웃음 지을 때 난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지 아무런 말 없이 홀로 다니네. 외로운 밤 소리 없이 어디든지 가고 싶어. 흘러가는 구름처럼 정처 없는 이 내 발걸음 허전한 내 마음 그대는 알 거야. 귓가에 맴도는 그대의 속삭임 왜 이리 내 마음 적시어 있는지 애타는 마음을 너는 알겠지. 왜 난 이리 널 그리는 걸까? 왜 내 모습 보이지 않는 걸까? 너는 내 마음을 알고 있겠지. 우리 서로 사랑하니까. Yeah! 지난 날 그리워하는 것은 아쉬움이야.
바람 속을 걸어가는 너의 모습처럼 나는 이제 모든 것을 잊어야만 하네. 그렇게 좋던 그날이, 그렇게 사랑한 날이 이젠 사라져가고 슬픔만 남아버렸네. 이렇게 그리운 날을, 이렇게 못 잊는 나를 이제는 잊어버렸나, 이제는 지워버렸나. 좋다. 자, 다같이 박수와 함성. 외로운 밤이면 밤마다 네 모습 떠올리기 싫어. 희미한 천등불 밑에서 내 모습 초라한 것 같아. 싫어. 정답게 지저귀는 저 새들 내 맘 알까 몰라. 멀리 떠나간 내 님은 혹시 날 잊어버렸나. 잊지 말자고 해 놓고 내 마음 전해줄 비둘기 어디서 날아와 준다면 예쁜 종이 접어 내 님께 이 마음 알려드릴 텐데 어쩌나 비영청 밝은 날도 내 맘을 모를 거야 몰라. 몰라 몰라 몰라. 자, 다 같이 몰라 외쳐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몰라 몰라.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다현 양에게 큰 박수 한 번씩 보내주십시오. 자, 이것처럼 우리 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오 우리 삼척 동구리 동굴축제는.